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이승주TV의 사당동 공인중개사 이승주입니다. 이 중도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좀 해보려고 합니다. 중도금이라는 단어를 모르시는 분들은 없을 텐데요. 이 중도금에 대해서 어떤 상황에서 설정을 하는지, 그리고 중도금을 왜 넣는지, 중도금을 그리고 어떤 계약에서는 안 넣는 걸로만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 되게 다양하더라고요. 매매, 전세, 금액이 좀 큰 부분들을 계약을 해드리면서 이 중도금에 관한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고 계시는 부분들이 많구나라는 생각에 마침 오늘 제가 조금 있다가 1시간 후쯤에 이제 아파트 계약을 하러 가거든요. 오늘 계약하는 아파트에도 이제 중도금이 설정이 됐어요. 중도금을 설정하기로 했기 때문에 겸사겸사 이 내용을 오늘 한번 말씀드리면 좋겠다 싶어서 영상을 켰습니다. 먼저 잘못 알고 계시는 상식 중에 하나가 중도금은 매매에서만 있다라고 알고 계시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중도금은 상황에 따라 다르게 설정할 수도 있는 거고, 매매가 아니어도 전세여도 중도금을 설정할 수 있는 거고요. 금액이 아주 크지 않아도 상황에 따라서 중도금을 넣을 수도 있는 겁니다. 이거는 매매라고만 중도금이 있고 전세는 중도금이 없는데 뭐 예외적으로 넣는다 이런 식의 생각은 하시지 않는 게 좋고, 좀 유연한 사고를 가지시는 게 좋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예전에 계약했던 분께서 전세가 한 아파트 전세였는데 이제 3억대 중반 정도 됐어요. 그 세입자분께서 아파트 전세니까 당연히 중도금이 없죠 라고 가르쳐 주듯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법이 있나요? 라고 여쭤봤더니 당연하죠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제가 웃어 넘겼던 적이 있었는데요. 그렇지는 않아요. 결론적으로 상황에 따라서 양 당사자, 계약 당사자가 정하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매매 때도 중도금 없이 지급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계약일로부터 잔금 기일이 굉장히 짧다든지, 혹은 양 당사자가 당연히 협의를 해서 중도금 기일을 없는 걸로 설정을 한다든지, 뭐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그렇게 할 수 있겠죠. 자, 중도금을 넣는 이유는 가장 크게는 원칙상 우리 민법적으로 좀 봐야 되는데, 중도금을 넣는 순간 계약 이행에 착수했다는 단어를 쓰거든요. 그래서 이행 착수, 그러니까 즉 양 당사자가 서로 권리와 의무를 부담을 하고 있는 거예요. 매도자 매수자가 있다고 치고 임대인 임차인이 있다고 칠게요. 동일하게. 자, 그러면 각각의 권리와 의무가 있겠죠. 중간에 중도금을 넣게 되면은 이때부터는 양 당사자가 무조건 이행을 해야 되는 상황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한 명이 중도금을 지급했는데 나머지 한 명이 이에 따른 매매 목적물을 인도하기 위한 준비 과정이나 혹은 그런 서류들 혹은 그런 마음의 준비 등을 하고 있지 않다면 이행을 착수하지 않은 거죠, 한쪽이. 그렇다면 이행 지체에 빠졌다. 그리고 이 상대편에서는 이행 지체에 빠뜨렸다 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행을 지체하게 되면 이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를 당연히 할 수 있겠죠. 물론 지급기일을 연기한다던가, 뭐 예를 들면 반대로 매수인이나 임차인이 중도금을 넣기로 한 날에 넣지 않았다 그러면 당연히 그에 대한 이행 지체는 임차인 그리고 매수인 쪽에서 지게 되는 거겠죠. 자, 이런 식으로 민법적으로 이행 지체, 이행기에 도래해서 이행 지체에 빠졌다라고 표현하는 게 맞고요. 이렇게 중도금을 설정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많이 알고 계시죠?
계약 해제가 안 됩니다. 원칙적으로는 계약 해제가 안 되는 게 맞아요. 이 용어가 왜 나왔냐면, 제가 계약금을 걸고 계약을 했습니다. 그때까지는 이제 위약금 쪽으로 매도인 혹은 임대인은 계약금의 배액을 배상하고 계약을 파기할 수 있고, 매수인 혹은 임차인은 계약금을 포기한다. 자, 그렇게 하면은 상대방의 동의가 필요 없이 의사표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계약을 해제할 수 있는데, 중도금이 들어가고 나서부터는 일방적으로 본인의 의사표시만으로 계약 해제의 효력을 발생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계약 해제가 아예 안 되는 것이냐? 결론적으로 계약 해제가 아예 안 되진 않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지? 이럴 수 있는데, 양 당사자가 계약할 때부터 사전에 계약서에 중도금 지급한 후에도 계약을 해제할 수 있다라고 작성을 했거나, 비슷한 맥락으로 양 당사자가 사전에 협의를 했어요. 중도금 넣었어도 계약을 해지할 수 있고, 혹은 어떤 약정상에 어떠어떠한 문제를 중도금 지급 후에 이행하지 않아 준다면, 중도금 지급 기일까지 이행하지 않는다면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라는 내용을 써놓는다면 당연히 계약을 해지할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상대방이 약속을, 의무를 이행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좋을 것 같고요. 한마디로 중도금도 계약 해제가 아예 안 되는 상황은 아니다. 협의와 약정을 하면 계약 해제는 가능한데 일방적으로 계약을 해제 통보할 수가 없기 때문에 계약 해제가 안 된다고 표현하는 거다라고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계약 해제에 관한 조항은 민법 565조에 나와 있습니다. 자, 민법 565조 제1항에 나와 있는데요. 그 내용이 뭐냐면 중도금 지급 전까지 매도인은 배액배상, 매수인은 계약금 포기로 계약을 해제할 수 있다라고 나와 있거든요. 자, 그렇다면 오늘의 핵심이자 오늘의 주제이자 핵심을 이제 들어가 볼 겁니다. 앞에 서두 설명은 이제 중도금이나 계약 해제에 관련된 내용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려놓은 거고, 자, 중도금을 왜 넣으면 좋을까요? 혹은 중도금이 왜 필요할까요? 어떤 상황에서 필요할까요? 이 내용들을 제가 실무에서 경험을 한 걸 바탕으로 크게 한 4가지 정도로 갖고 와봤습니다. 먼저 첫 번째입니다. 가장 많고 가장 흔한 경우입니다. 계약하고 보통 중도금이 설정됐다는 거는 일반적인 경우에서는 금액이 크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계약하고 잔금까지 기일이 길어요. 이 큰 금액을 준비해야 되는 것도 있고, 뭐 이사 일정 등을 맞추기 위해서도 있고, 다양한 경우로 계약일로부터 잔금일까지 기간이 긴 겁니다. 보통 한 3개월 이렇게 가면 긴 편인데, 자, 그럼 이 3개월 사이에 계약 해제를 통보할 수도 있고 무슨 변수가 일어날지 모르잖아요. 이 변수를 차단하기 위해서 중도금 설정을 하는 겁니다. 이런 경우가 가장 일반적이라 볼 수 있겠죠. 한마디로 계약의 확정성을 강화시키는 겁니다. 계약일로부터 잔금까지 이 남은 날짜를 보완하기 위해서 중도금 설정을 함으로써 계약 해제를 예방을 하는 거죠. 자, 중도금은 뭐 보통은 1차만 설정하는 경우도 있고요. 중도금이 2차까지 설정을 해서 금액을 조금 분할로, 예를 들면은 매수인 혹은 임차인이 금액을 준비해야 되는 게 한 번에 다 목돈을 준비할 수 없을 수도 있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중도금을 1차 혹은 2차, 최대 2차 정도까지 실무에서 많이 설정을 하고 보통은 1차로 끝냅니다. 자, 금액은 이렇게 특정하진 않는데요. 비율적으로 보자면 계약금을 보통 10%로 하자면 잔금이 90%잖아요. 그럼 잔금에서 일부를 떼는 걸 중도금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한데, 중도금을 보통 많으면 40% 정도, 보통은 30% 정도 일반적으로 많이 합니다. 잔금은 그렇다면 나머지 비율이겠죠. 50%, 적으면 40%, 많으면 60%, 40에서 60 정도 잔금, 30에서 최대 50까지 중도금. 적으면 20도 설정할 수가 있겠죠. 계약금은 10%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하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유롭게 설정하시면 되는 겁니다. 양 당사자가 그냥 서로의 의견에 맞게, 상황에 맞게 설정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계약금은 보통 10%로 하죠. 근데 5%로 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처음에 계약할 시점에 5%밖에 준비가 안 되는 경우들이 많죠. 예를 들면 잔금 때 나머지 보증금을 받고 나와야 된다거나 대출 실행 혹은 갖고 계신 자금들이 잔금 시기에 맞춰서 준비해야 되는 경우들, 이럴 때는 이제 편의상 약정을 해서 5% 계약금을 거는데, 자, 그렇다면 5%면 잔금이 95%니까 비중이 너무 많잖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임대인 혹은 매도인이 이 잔금을 받기 전까지 중도금 시점에, 중간 정도 시점에 돈을 융통해야 되거나 활용할 필요가 있는 상황인 거예요. 그럴 때는 임대인 혹은 매도인이 이 매수인 혹은 임차인에게 상황을 좀 협의를 요청을 해서 중도금 설정을 해서 이 매수인 혹은 임차인의 돈으로 중도금으로 다른 금액을 메꾸거나, 다른 신축 분양의 경우, 신축 아파트의 경우는 중도금 대출 등 일부를 잔금기일을 맞출 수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중도금을 설정해서 그 대출 기일 혹은 임대인 혹은 매도인의 금액에 필요한 시점과 금액을 충당해 줄 수 있는 상황으로 중도금 설정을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한마디로 요지는 잔금 일정이 딱 있는데 그 전에 임대인 혹은 매도인이 중간에 돈이 필요한 경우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중도금을 설정해서 임차인 혹은 매수인께서 어떻게 보면 조금 호의를 베풀어 주시는 상황으로 되는 거죠. 자금이 물론 맞춰줘야 되겠지만 협의가 돼서 그렇게 되면 결과적으로 이제 임대인 혹은 매도인이 필요한 자금을 융통할 수 있게 되고, 그렇게 되면 계약이 매끄럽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임대인도 이 임차인의 호의에 고마움을 느끼게 될 것이고, 그럼 신뢰관계도 형성이 되고, 그리고 이제 매도 매수 사이에도 마찬가지로 협조적인 부분들도 이 사람이 무례하고 몰상식한 사람이 아니라면 당연히 이 고마움을 알아야겠죠. 그리고 그럴 때는 당연히 조금 더 신뢰관계가 두텁게 되면서 협의와 협조 등이 좀 더 원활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생길 수가 있는 경우입니다. 자, 세 번째 경우는요. 이 경우도 왕왕 있습니다. 매매를 하는데 전세를 끼고 세를 끼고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매도인 매수인 관계가 있으면 이 안에 중간에 임차인이 껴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새롭게 임차인을 맞추면서 세를 끼고 집을 사는 거예요. 자, 그러면 매도인 매수인과 계약 관계는 형성이 됐는데 매매 관계에서 중도금을 넣었습니다. 그럼 이 중도금을 임대차 계약에 이 매수인이 새롭게 세를 받을 임대차 계약의 계약금으로 중도금을 설정하는 경우들도 있겠죠. 자, 그렇게 되면 이 매매 계약이 중도금을 통해서 확정이 되면서 계약을 해지할 수 없는 사유가 되면서 이 임차인도 매수인과 더 확실한 계약 관계가 성립이 되는 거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중도금을 2차로 한다던가 잔금을 설정할 때 이 매매 잔금을 임대차 잔금으로 하면서 전세를 끼고 맞춰서 기일을 맞추면 등기 이전 일에 매수인으로 등기가 넘어가면서 이 임차인이 매매 잔금 일정에 전세 잔금으로 대체를 하면서 등기 이전 날에 집에 들어올 수 있는, 말 그대로 세를 끼고 매매하는 프레임에 톱니바퀴처럼 맞물려 돌아가는 그런 식의 진행이 되는 거겠죠. 요약을 하면 임차인의 돈으로 매매 계약, 세를 끼고 살 때에 매매 계약에 중도금 혹은 잔금을 충당한다라는 개념으로 중도금을 설정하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는 마찬가지로 조금 전에 말씀드린 장점인데요. 매도 매수인 간에 그냥 계약만 체결이 되어 있었다면 이 임차인이 계약이 해제될 확률이 있기 때문에 매도인이랑 더 안전하게 해야 될까, 매수인이랑 더 계약관계를 안전하게 해야 될까 라고 이제 고민하실 수가 있는데, 이때는 본인의 계약금 혹은 잔금으로 중도금이 치러진다면 계약 해제할 확률이 줄어들겠죠. 훨씬 적어지고 특별한 상황이 아니면 중도금을 넣었다라는 명목으로 계약 해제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럴 때는 더 안정성을 더욱더 확실하게 계약관계를 다잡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을 수 있겠죠. 비록 매수인이 등기 이전하기 전이지만 어쨌든 안정감을 조금 심어줄 수 있다라는 부분이 장점일 수 있겠습니다. 다음 끝으로 네 번째입니다. 이 부분은 매도인 혹은 임대인, 매수인 혹은 임차인에게 각각 유리한 경우인데요. 매도인 혹은 임대인에게 유리한 경우를 말씀드리고 이 반대로 하시면 매수인 혹은 임차인에게 유리한 경우가 될 것입니다. 먼저 제가 예를 매도인 혹은 임대인에게 유리한 경우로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중도금을 설정할 필요가 없는데 설정하는 경우들도 있는데, 자, 어떤 경우냐면 갑자기 호재가 생겼어요. 본인이 계약하려는 집에 뭐 매도건 임대건. 그러면 집값이 막 폭등하고 막 매물을 거두는 현상이 생기면서 집이 막 매물 문의가 폭증을 합니다. 그러면 사람 심리라는 게 너무 싸게 놨나? 시세에 적당하게 놨는데도 호가를 막 부릅니다. 그러면은 호가가 즉석에서 막 올라가죠. 그런 상태의 경우에는 이미 계약을 해버렸다면은 중도금이 들어가기 전이니까 이 임대인이나 매도인 입장에서는 계약을 깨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커집니다. 왜냐하면 이 계약을 깨고 배액을 배상하더라도 먹을 수 있는 돈이 훨씬 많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이죠. 혹은 전월세 시장이 수요가 폭등하면서 아주 가파르게 상승할 때, 이때는 이제 임대인의 입장에서 설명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이럴 때는 매도인이나 임대인의 경우에는 중도금 기일을 최대한 늦추는 걸로 하시거나 혹은 중도금을 설정하지 않는 쪽으로 가셔야 계약 해제를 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겠죠. 이렇게 하시면 되고, 경기가 안 좋을 때는 오히려 폭락을 하고 있을 때잖아요. 그럴 때는 매수인이 언제 변심을 해서 계약금을 포기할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럴 때는 중도금 기일을 조금 빨리 설정을 하시는 것이 좋고요. 잔금 일자를 또 당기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협의에 따라서 일정을 당기시는 걸로, 네, 그리고 계약금을 5% 말고 10%로 설정하시는 게 계약 해제로 인한 계약금을 위약금으로 내는 것이 좀 아깝게 할 수 있도록 5% 말고 10% 설정하시는 게 좋고, 일정을 당기시는 게 경기가 안 좋을 때는 매도인, 임대인 입장에서 좋겠죠. 자, 그렇다면 반대로 매수인과 임차인의 입장에서 유리하게 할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이 반대가 뭐야? 설명 좀 해줘 라고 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중도금 기일이 설정이 됐다면 원칙적으로는 중도금 날짜를 최대한 빨리 설정하시는 게 좋겠죠. 계약 해제를 방지하기 위해서. 자, 근데 실제로 판례와 유권 해석을 보자면 약정한 날짜보다 중도금을 빨리 넣어버릴 수도 있잖아요. 임대인이나 매도인은 통장을 막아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통장을 막기 전에 날짜보다 집값이 폭등하고 수요가 막 폭등해서 중도금 날짜보다 빨리 돈을 넣을 경우 유효한가라는 것에 대한 판례는 유효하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마찬가지의 경우로 호재나 수요가 상승한다라고 하면 매수인 혹은 임차인 입장에서는 날짜를 빨리 설정하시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겠죠. 그렇게 해서 계약 해제를 방지하시는 것이 가장 좋겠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제가 앞서 말씀드린 이 네 가지는 가장 일반적이고 기본적인 상황을 설명을 드렸어요. 물론 조금 예외적이나 이례적인 조항들도 상황들도 생길 수가 있겠는데요. 제가 겪거나 혹은 제가 아직 들어보지 못한 상황들이기 때문에 이 나머지 상황들은 제가 추가적으로 지금 만들어서 설명드리진 못했고요. 일단 제가 겪고 느끼고 실무에서 많이 하고 있는 이 네 가지 사례들, 중도금을 왜 설정할까, 그리고 중도금은 어떨 때 넣으면 좋을까 라는 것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 내용도 유익하셨길 바라고요. 오늘 이제 아파트 계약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